내일 이제 모로코 가니까 오늘
응. 아, 지금 인트로 찍.
빨리 편집해서 모로코 준비하는 걸로.
아, 잠깐만, 다시 말해줘.
뭐?
처음부터.
모로코 가는 거?
어.
저 내일 모로코 가고 아이슬란드 빨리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죄송해요, 지금 일이 바빴어가지고
지금 이게 며칠째 늦은 거죠? 며칠도 아니야.
3주째 지금 영상 안 올리고 있는데 바빠가지고 바빴습니다.
꺼줘.
네, 지금 모로코 가기 위해서 파리 보베공항에 왔습니다. 시작부터 정말 비행기가 연착되고 있어서 쉽지 않네요. 이번 여행도 재우 씨랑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저는 기다리는 동안 빠르게 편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제 밀려가지고 편집이 빠르게 아이슬란드랑 포르투 올리고 이제 모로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로코 도착을 했고 이 뒤에 보이시면 이 글씨가 읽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도 그래도 이제 아프리카에 왔으니까 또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또 도착을 하니까 이 저의 그 여행 유튜버의 본능이 좀 끌어오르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저희가 택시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그 흥정을 또 해야 한다고 해서 살짝 이제 고난이 예상이 되는데 한번 잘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얼마였지?
처음에 200유로. 아, 200 디람.
처음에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한 3만 원 정도를 불렀는데 저희가 협상을 했습니다.
3만원.
흥정해서 지금 총 얼마? 100? 100?
120.
120 디람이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18,000원 정도에 깎아서 탔으니까.
18,000원. 근데 아까 보니까 인당 50, 50 딜, 그러니까 50, 50이라고 말한 것 같더라고.
네, 그래서
그래서 아마 저희가 한 20, 한 3,000원 정도 박아 쓴 것 같은데.
네, 근데 이 정도는 저희가 지금 밤이 늦었기 때문에 감안하고 가겠습니다. 네, 어제 그 탕헤르에 도착을 했었고 오늘은 바로 셰프샤우엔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넘어가야 되고 간단한 아프리카의 풍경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는 굉장히 습하고 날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홍콩이나 동남아에 온 듯한 그런 습함인 것 같아요.
저희 어제 밤에 조금 간단하게 여기 근처를 돌아다녀 봤는데 막 그렇게까지 위험하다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 밤에는 호텔에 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택시 정류장에 왔는데 벌써부터 이 호객행위가 들끓고 있습니다. 아, no.
Hola,
안녕하세요. 뭐지? 한국인인 거 어떻게 알았지? CTM bus how much?
CTM 버스 2 20 20
2 0 20 dirham 20.
오케이.
오케이.
3,000원.
어?
오케이. 오르막. 오케이.
오케이. 네, 그 냄새가 그 한국 시골 가면 나는 소똥 냄새. 그게 정확히 100% 일치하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네, 이 모로코는 횡단보도가 별로 없는데 건너가지 못하겠네요, 이거. 제가 여기 와서 신호등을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냥 야생으로 건너야 돼요.
También están Ceuta, Tetuán y Melilla.
네, 탕헤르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셰프샤우엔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가 산에 있는 도시라 풍경은 예쁘네요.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탕헤르보다 더 이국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식당 찾아서 밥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셰프샤우엔 도착해서 식당을 왔습니다. 저희 일단 좀 매운 게 땡겨서 중식당에 왔고, 식당 view가 네, 기가 막힙니다. 식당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서 예쁩니다. 제가 또 개인적으로 파란색을 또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좀 매콤한 국수랑 간단한 여기 튀김류가 맛있다고 해서 간단한 튀김 같이 곁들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킨 나왔고 이제 밥 좀 먹겠습니다. 네, 음식 나왔고 먹고 이제 호텔 이동하겠습니다. 숙소에서 지금 낮잠 좀 때리고 다시 나왔습니다. 여기가 셰프샤우엔이 막 크게 볼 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골목골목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푸른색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 골목골목이어서 사실 다니기는 좋지 않아요. 다 계단이고 오르막이고 이런데 그래도 이 모로코만의 특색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데가 다 시가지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특징이 고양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작은 마트들도 있고. 네, 그리고 이 탕헤르는 어제 프랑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 많았던 것 같은데 이 셰프샤우에는 이 중동계 쪽 언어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길 가다가 프랑스어는 들리지 않네요. 근데 어떤 이런 시설 같은 거나 정류장 이런 데는 다 프랑스어가 붙어 있어서 여행하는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해발 600m 위에 지어진 도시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보니까 정말 높은 곳에 있는 도시라는 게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인구 밀도가 높습니다. 이게 관광객인지 현지인인지 구분은 잘 안 되긴 하는데 이런 것도 시장에서 팔고 있고 이런 건 깨지지만 않으면 사서 가고 싶네요. 네, 여기가 폭포가 있어서 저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약간 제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 인도 같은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 브라질 뭐 이런 느낌이 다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니기는 좋네요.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네, 산 올라오니까 확실히 고산지대 같이 보입니다.
힘들어요.
재우 같은 경우에는 아샤산을 탔던 친구인데 <laughs> 네, 확실히 지금 해발고도가 높으니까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네요. 언덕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아프리카 느낌은 아니지만 약간 남미 느낌도 있는 것 같고, 네, 확실히 제가 갔던 그 어느 여행지보다 야생의 느낌이 있습니다. 네, 저런 식물들도 확실히 처음 보니까 실제로 이색적이네요. 여기에는 개들이 있고 이쪽으로는 양떼가 있습니다.
네, 숙소 돌아가는 길에 이런 새도 있고 광장도 있습니다. 네, 숙소 들어왔고, 네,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내일은 또 5시간 또 버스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빠르게 마무리하고.
이 호텔 소개해드렸어? 최고급 호텔?
모로코 베스트 호텔 1박에 3만원. 인당 3만원 아니고 합쳐서 3만원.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 없고 샤워실 없고. 네, 네. 근데 두 개 합쳐서 인당 15,000원. 네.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
네.
5시간 버스 이동 끝에 페스에 왔습니다. 호텔에서 체크인하고 나왔고 재구는 방에서 쉰다 해서 저 혼자 나왔습니다. 여기 페지알 밸리라는 중세 도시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는 길에 지금 형님들이 골목 막아놓고 막혔으니까 자기네들이 안내해 주겠다고 해서 쫄아서 튀었습니다. 네, 지금 극도로 무서운데 한번 잘 이겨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도시 분위기 자체는 더 좋은 것 같네요. 근데 동양인이 저 혼자라 너무 쳐다봅니다, 다들. 카메라가 없을 때도 너무 쳐다보고 있어서 살짝 부담스럽지만 잘 이겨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 분위기는 조금 더 뭔가 local적인 분위기가 나네요. 이렇게. 에, je suis coréen. 에, non, non, je suis coréen. <laughs> Désolé.
Welcome to Morocco.
아, merci. 네, 이런 그 중국인 대우를 아, hello. 한 3일 동안 받고 있는데 정정을 계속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좀 관광지보다는 모로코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에, no, no. Hello. 어우, 또 깜짝 놀랐네요. 여기 모로코, 네, 이 폭주 형님들이 네, 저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좀 부담스럽네요, 솔직히. 그냥 뭐 나쁜 게 아니니까.
Welcome.
네, welcome, merci. 네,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확실히 중세 도시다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는 길에 local 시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페즈라는 도시 자체가 이 모로코 도시 중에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만큼 이 역사와 전통이 잘 보존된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거 치즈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3디르함이어서 사 먹을 만하네요. 오케이. 2 디람? 오케이. Merci. 아, 오케이. 이거 단 거로 시켰는데 약간 조금 덜 고소한 우유 푸딩 맛이 나네요.
اييه كيصور كلشي، كيدير الدليل.
치즈라고 했는데 농도는 생각보다 없습니다.
Video on YouTube.
Yes, je suis YouTube. Okay. Vous parlez français? Français? No? Just English? Okay. Say hello.
Hello.
Okay. Assalamu alaikum. Assalamu alaikum.
Assalamu alaikum. Welcome to Morocco.
Okay. Okay. شكرا.
Like also subscribe.
아, 오케이. 꼬마가 유튜브냐고 인사하고 가는데 프랑스어가 안 되네요, 여기는. 네, 다시 시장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사실 위로 올라가려다가 골목길에 형님들이 앉아 계셔서 제가 자리를 좀 피해드렸습니다. 좀 진지한 얘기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자리를 좀 피해드리는 게 또 여행객의 도리가 아닌가 싶어서 네, 나왔습니다. 이 모로코는 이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이 페즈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까 저 같은 이런 아시안을 보면 굉장히 friendly합니다. 와서 뭐 너 중국인이냐 이러면 또 정정을 해줘야 되고 악수 요청. 근데 이게 지금 호객인지 아니면 단순한 관심인지 구분을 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실 골목길에 있는 형님들이 악수 요청하면 좀 무섭긴 해요. 그래도 이 도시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이색적이기 때문에 재미는 있습니다. 근데 이 재미가 <laughs> 단순한 재미가 아니라 스릴이 더해진 재미여서 심장이 쫄깃쫄깃합니다 지금. 곧 해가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멀리는 못 나갈 것 같고 저 앞에까지만 나가서 이 도시가 어떤 도시인지만 간단하게 둘러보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원래는 제가 맥도날드를 갈라 했습니다. 근데 <laughs> 맥도날드가 너무 멀리 있어서 도저히 도보로는 이동하기 힘들 것 같고 로컬 식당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로컬 식당을 가자니 이 모로코 형님들의 또 뜨거운 관심을 제가 이겨낼 수 있을까 좀 부담이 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No, je suis coréen. No, pas chinois. Je suis coréen. 마셔? 오케이. No, no, je suis coréen. Korea.
Yeah, look.
No, no, je suis coréen. Nigeria? You are Nigeria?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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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no chinois. Pas chinois. No TikTok. YouTube. YouTube. Okay. 예? 재우가 또 라면 먹으러 가자고 하네요. 여기 한식당을 가자고 해서 네, 갔다 오겠습니다.
한식당이 하나 있대요.
재우 같은 경우에 지금 모로코 와서 모로코 음식을 단 한 번도 먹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기 와서 지금 중식당만 두 번 가고 네, 한식당 가서 뭐 떡볶이랑 라면 먹자고 하는데 전 방금 바로 먹기 때문에 간단하게 여기 동네 구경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다시는 이 페즈를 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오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네, 여한 없이 둘러다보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페즈에서 하산네 투어로 사막까지 이동하는 예정입니다. 근데 문제가 이 차를 타고 한 8시간에서 10시간을 가야 돼요. 제가 원래 차멀미가 굉장히 심한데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하산네 투어를 7시 반에 픽업하기로 했는데 지금 8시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심지어 이게 저희가 있는 곳을 까먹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지금 호텔, 이 리야드 하얏트 호텔에서 하산네에서 직방으로 전화 걸어서 따져주셔가지고 저희가 무사히 택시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지금 차에서 내려서 갑자기 원숭이 밥주라고 투어가 있다고 해서 내렸습니다. 네, 저희는 가고 싶지 않았는데 강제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원숭이랑 모로코 원숭이랑 왜 사진 찍으러 갑자기 내리라 해가지고.
이게 지금 네. 원숭이
원숭이를 또 찾아가야 돼요. 원숭이 오는 것도 아니고 도망가요, 원숭이.
네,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뭐 내리라니까 내려야겠죠. 네, 일단 가볼게요.
우와, 씨.
Give me peanut. وقع في اللسان. صوت توصل. هاك هاك هاك. Give me peanut.
오케이.
No, ici. Ici toi.
오케이,
اش اش.
오케이, 오케이. 네, 지금 이제 한 2시간 정도 남았는데 딱 토하기 직전에 항상 이렇게 멈춰줍니다. 근데 이 휴게소 풍경은 죽여가지고 이러고 다니는데 쉽지 않아요, 솔직히. 좀만 더 버티겠습니다. 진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한 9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드디어 이 숙소에 도착을 했고, 숙소 풍경이 진짜 끝장납니다. 네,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이 하산네 투어라고 한국인들이 여기 메르주카 올 때 가장 많이 찾으시는 숙소 중에 하나인데 밥을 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밥을 사실 한식을 줄지 여기 모로코 음식을 줄지 몰라서 일단 먹어보고 다시 카메라 켜는 걸로 하겠습니다.